의인은 믿음으로 사는 자를 말한다라는 제목으로 갈라디아서 삼 장 십 절에서 십일 절의 말씀을 보시겠습니다. 무릇 율법 행위에 속한 자들은 저주 아래 있나니 기록된 바 누구든지 율법책에 기록된 대로 온갖 일을 항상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저주 아래 있는 자라 하였음이라. 또 하나님 앞에서 아무나 율법으로 말미암아 의롭게 되지 못할 것이 분명하니 이는 의인이 믿음으로 살리라 하였음이니라. 아멘. 여러분, 신명기 이십칠 장 이십육 절에도 이 율법의 모든 말씀을 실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라 할 것이요, 모든 백성은 아멘 할지어다라는 말씀이 있습니다. 이 말씀은 에발산에서 이스라엘 민족의 일부의 범죄로 말미암아 선포된 저주의 말씀입니다. 이 말씀에 의하면 모든 율법을 항상 그리고 완전히 지키지 못하는 자는 저주를 받게 된다는 말씀입니다. 과연 이 말씀대로 모든 율법을 항상 그리고 완전히 지킬 사람은 한 사람도 없습니다. 그러므로 이 율법을 잠시 동안 한 번이라도 범하면 그는 전 율법을 범한 것으로서 저주 아래 있게 되는 것입니다. 우리는 성경에서 말하는 율법을 항상 그리고 완전히 지킬 수 있을까요? 지켜보려고 애를 쓰다가 실패할 때가 많이 있었을 것입니다. 그렇다면 우리는 율법에 의하여 여전히 자기 자신이 저주 아래 있는 것을 발견합니다. 왜 그런가 하면 율법을 항상 완전히 이행치 못했기 때문입니다. 하박국 이 장 사 절에도 보라, 그의 마음은 교만하며 그의 속에서 정직하지 못하리니 그러나 의인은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의 말씀처럼 사람은 율법의 행위로서는 도저히 구원받을 수 없음을 알게 됩니다. 의인이 믿음으로 살리라 하였습니다. 이 말씀은 로마서 일 장 십칠 절에도 인용되었습니다. 유대인이나 그리스도인을 막론하고 많이 이용하는 성구입니다. 우리는 십 절에서 사람이 율법의 행위로서 구원을 얻을 수 없는 것을 분명히 보았습니다. 하나님은 율법의 저주 아래 있는 자를 그대로 버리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이 아니십니다. 하나님은 자비하시기 때문에 한 사람이라도 멸망당하기를 원하시지 아니하십니다. 하나님은 사람의 행위를 보시지 아니하시고 다만 그리스도 안에 있는 신앙을 보실 뿐입니다. 이것은 모든 그리스도인들에게 주어진 자비하신 하나님의 은혜의 열매입니다. 여러분, 하루를 시작하는 이 아침에 긍휼하신 하나님의 사랑하심과 예수 그리스도 안에 믿음과 사랑으로 승리하시기를 기도합니다.